자, 우리 기술을 보여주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이번에 우리 기술의 엄청난 변동성이 나왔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제가 설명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여러분들 도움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아요. 누군가가 돈을 요구하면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빠르게 좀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제가 여러분들 저번 주부터 강조를 상당히 많이 드렸던 내용이에요. 뭐였습니까? 원전주 곧 변동성 진짜 크게 나올 거다. 매수 준비해야 된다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결국 또 한번 수급 많이 받으면서 큰 급등이 나왔죠. 여러분들 이번에 수익 많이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지금 원전주 자체의 거래대금이 많이 몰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번에 있었던 호재 소식과 더불어서 이 3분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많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올라온 호재 소식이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정부가 에너지 전환 그리고 탈탄소 전략 일환으로 원전 활용 정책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원전 관련 기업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 된 거죠. 실제로 최근에 여러분들 대한민국 이 한수원이 세르비아 정부와 MOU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원전에 대한 계측 제어 시스템 전문 기업이기 때문에 원전 신규 수출이나 협력 확대 소식이 들려온다는 건 직접적인 매출과 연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국책과제까지 4년 연속으로 선정이 됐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어느 정도 밀어주려는 성향이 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원전 관련주들이 크게 변동성이 나올 때를 잘 이용해서 우리가 좋은 결과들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번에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올 겁니다. 어차피 제가 매번 도움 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제가 우리기술 매수하자 언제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3,500원 라인에서도 빠르게 매수하자 강조를 여러 번 드렸었고, 그 전엔 또 언제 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5월 19일부터 2,000원 구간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2,000원이면 언제예요? 이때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때 한번, 이때 한번 매수 추천 드렸어요. 이때부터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수익 많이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 계속 텔레그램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주주님들이 그냥 우리 기술이니까 편하게 두 글자 우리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우리 기술이니까 우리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공유 드리는 게 있잖아요. 뭐예요? 바로 노하우 그리고 시크릿 비밀 종목이죠. 비밀 종목은 하루 평균 2에서 3개, 진짜 많을 때는 4, 5개 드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제일 최근에 큰 수익 났었던 게 우리가 하루 두 종목으로 35%가 넘게 나왔었는데, 이날 제가 어떤 종목 어떤 식으로 드렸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KTCS 매수하자 계속 강조를 드렸죠. 어떻게 됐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급등 나왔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3,100원 이후 전량 매도하자 이렇게 매도 사인도 드렸고, 나머지 절반은 VI 우리가 기다려서 더 큰 수익 3,150원의 전량 매도가 빠져나왔죠. 자, 이렇게 해서 오전에 우리가 큰 수익 한번 가져가고, 오후에도 제가 또 드렸어요. 어떤 거? 여러분들에게 모코엠시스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여러분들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1,620원 전후 전량 매도고 종목 교체하자 또 매도 사인 나갔고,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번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혹시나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당연히 여러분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가끔 손실을 봅니다. 하지만 최대한 안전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최대한 수익은 길게, 손실은 짧게 짧게 하면서 쌓아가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올라왔던 뉴스 한번 자세하게 볼게요. 자, 우리기술 등 원전주 현재 강세다. 한수원, 세르비아와 원전 수소 협력 MOU 체결했다 뉴스가 올라왔죠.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원전 신규 수출이나 협력에 대한 확대 소식이 있을 때 직접적인 매출과 연계되어서 직통으로 올라갈 수 있다. 실적이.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원전 이슈 같은 경우에는 하루 이틀 진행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하루 이틀 진행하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상 세르비아에서 추가적인 원전 건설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라고 하면 그걸 또 우리 한수원이 가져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 기술이 핵심 기자재 공급사로 참여할 가능성이 또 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우리 기술은요, 이러한 대형 원전들 뿐만 아니라 어떤 거? 소형 모듈 원전, 이 SMR까지도 독보적인 라이선스를 가지고 있죠. 결국 원전은요, 여러분들 미국도 유럽도 뭐 세르비아도 중동도 SMR로 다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전망 자체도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뭐다? 여러분들 원전 설치 테마뿐만 아니라 원전에 대한 해체 테마에도 이제는 우리 기술이 속하게 됐다라는 거죠. 원전 해체 테마는요, 무려 500조 원의 이상 시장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기술은 현재 원전 해체 관련해서 모든 분야에 현재 참여가 가능합니다. 방사능 오염을 제거하는 제염, 절단하는 해체, 방사선 계측 제어 시스템은 뭐 전문 분야라고 볼 수 있고, 방폐물 그리고 부지 복원하는 과정까지 전부 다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이 보다 굉장히 좋은 기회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 잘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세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우리 기술이니까 그냥 편하게 두 글자 우리 우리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우리 기술이니까 우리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세요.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제가 또 매일매일 공유드리는 거 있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노하우 그리고 시크릿 종목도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시크릿 종목은 하루 평균 2에서 3개, 진짜 많을 때는 4, 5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많이 드렸을 때가 하루 두 종목으로 35% 드린 날이 있었다. 어떤 종목 나왔었는지 제가 한 번씩 보여드렸죠. 여러분들 제가 나우로보틱스 급등 적중 나오는 거 보고 바로 전략 매도 고점에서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같은 날 드렸던 우리 청담글로벌도 9,900원 전후 전략 매도하고 종목 교체 잘 나왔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잘 보실 수 있게 매수매 타점 대응 전략들 매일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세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KF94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KF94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